안녕하세요 여러분, 랄라옹입니다. 오늘은 타오바오 하울을 해보려고 해요. 이번에도 쉽겟에서 적립금 지원을 받아서 다양한 제품들을 구매했고 이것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쉽겟을 통해 타오바오 제품을 구매하는 방법은 이전에 올렸던 타오바오 하울 영상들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요. 그러면 여기 있는 것들 다 뜯어볼게요. 여러 개의 패키지에 들어있던 걸 다 꺼내보았어요. 문구류, 생활잡화, 수납템들을 구매했고 지난번에 이어서 잠옷도 몇 가지 구매했습니다. 여기 있는 것들 하나씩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는 걸 조립하면 책장이 나와요. 제 룸투어 영상을 보시면 다꾸룸 안의 수납 공간이 가득가득 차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다꾸템이나 생활 잡화들이 생기면 넣을 곳이 없어서 곤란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참에 이것저것 수납할 수 있는 수납형 책장을 구매한 겁니다. 조립을 완성하면 이런 모양의 책장이 나와요. 저는 오픈된 책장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문이 달린 걸로 골랐습니다. 그럼 이 책장이 되게끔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책장 조립을 다 끝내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책장 옆에 자리를 잡았어요. 지금 쓰는 책장이랑 높이가 일 센티미터 차이여서 그것도 꽤 괜찮고 문을 열고 닫는데도 지장이 없습니다. 무엇보다 문이 있는 게 정말 좋아요. 전반적으로 마음에 드는데 조금 아쉬운 게 있어요. 여기 뒷판? 책장은 다섯 칸짜리인데 뒷판이 여섯 개예요. 그래서 이렇게 뜨는 요게 좀 아쉽고 중간중간에 까진 곳들이 좀 있어요. 요런 마감 처리가 조금 아쉬운.
이 책장에는 그동안 써온 다이어리도 넣고 그 외의 것들을 많이 넣을 건데, 자잘한 거를 넣기 위해서는 그냥 넣는 것보다는 작은 수납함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수납함도 여러 가지 샀습니다. 이렇게 생긴 일 단 수납함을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열리는 거고, 이거를 세 개 구매를 했어요. 세 개를 쌓아주면 딱 알맞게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에 자잘한 잡화들을 넣어주면 될 거예요. 그리고 다른 층에 들어갈 수납함, 바로 이거예요. 이거는 간단하게 조립을 할 수 있는 수납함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의 크기가 되게 작은 수납함이에요. 손이랑 비슷한? 그래서 작은 소품들을 나눠서 보관하기 좋을 것 같아요. 색도 너무 예뻐요. 다양한 것들을 조금씩 담아서 이렇게 싸서 보관을 할 예정이에요. 사이즈 정말 딱이에요. 잠옷도 세 가지 구매했어요. 이거는 반팔 반바지 잠옷이고 바지에도 살짝 프릴이 들어가 있습니다. 재질이 되게 야들야들? 그래서 착용감이 되게 좋아요. 입었을 때 몸에 착 감기는 느낌이어서 이번에 산 잠옷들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잠옷이에요. 이거는 되게 얇은 재질의 여름 잠옷이에요. 반팔 원피스고 살색이 살짝 비칠 정도예요. 그래서 입었을 때 꽤 시원하고 편합니다. 너무 귀여운 잠옷이죠. 얘도 반팔 원피스고 길이가 조금은 짧은 원피스입니다. 신축성은 그렇게 크지 않은데 통이 나름 넓은 편이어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잠옷이에요. 그 외에 구매한 것들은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여러 칸으로 되어 있는 통을 하나 구매했어요. 윗모습, 옆모습. 그리고 이거는 삼 단으로 되어 있어요. 양옆을 똑딱해서 열면 뚜껑이 열리고 이렇게 열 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도 같은 식으로 열 수 있어요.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를 수납하려고 구매했어요. 지금 하고 있는 요니요니 서포터즈 마테들인데 여기 통에 이제 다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일부는 따로 나와 있는데 한 브랜드 제품을 같이 넣어두고 싶어서 이 통으로 옮겨주려고 합니다. 오 미터짜리 마스킹 테이프는 이렇게 아주 넉넉하게 들어가요. 높이가 요 정도 남습니다. 십 미터짜리 마테도 딱 맞게 들어가요. 이거를 제가 한두 번 정도 쓰는 마테라서 아마 새 제품이랑 차이가 별로 없을 거예요. 거의 딱 맞게 들어갑니다. 여기에 마테들을 가득 정리해서 오늘 조립했던 책장에 넣어두면 딱일 것 같아요. 마스킹 테이프 감개를 구매했습니다. 오십 개 한 세트고 두 세트를 샀어요. 오, 너무 예뻐. 이런 식으로 마스킹 테이프를 대부분 감아놓고 있어요. 이거를 예전에 많이 구매했었는데 이제 몇 개 남지 않아서 넉넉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나름 다꾸계에서 소문난 핀셋 덕후예요. 핀셋 관련 영상도 찍었을 정도로. 그래서 <laughs> 핀셋들을 구매했어요. 이거는 제가 자주 쓰는 화이트 색상의 핀셋이에요. 무난하면서 예쁜 흰색이어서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이벤트를 열게 되면 이 흰색 핀셋을 나눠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구독자가 많이 많이 모여서 이벤트 열고 싶어요. 너무너무. <laughs> 그러려면 열심히 영상을 올려야겠죠. 흰색 구매했고 요거는 제 거. 짠! 파란색? 좀 짙은 색의 파란색 핀셋이에요. 이렇게. 오, 색깔 되게 잘 입혀져 있고 되게 탄탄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저세상 뾰족함. 오, 이건 따로 안 갈아도 될 것 같은데? 한번 떼볼게요. 어, 갈아야겠다. 엄청 뾰족은 한데 부드럽진 않아서 살짝 갈아줘야 될 것 같아요. 색깔별로 핀셋 모으는 걸 좋아해서 엄청 많이 찾아다녔어요. 레몬색, 연한 주황색, 그리고 연보라색. 이거는 일자형 핀셋이에요. 완전 뾰족해.
오, 이건 진짜 바로 종이도 뚫어버릴 뾰족함인데요? 괜찮다. 일자 핀셋도 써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엄청 뾰족해서 좋아요. 그리고 주황색. 이거는 사선으로 휘어져 있는 핀셋이에요. 역시나 무척이나 뾰족한? 진짜 뾰족해요. 새로운 거. 오! 이거 정말 부드럽게 잘 돼요. 괜찮다. 음, 괜찮다. 이거의 원래 용도는 다꾸용 핀셋이 아니고 블랙헤드? 그런 거를 뽑아내는 핀셋이에요. 다꾸할 때 쓰는 핀셋이랑 모양이 차이가 없어서 다꾸용으로 쓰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펄이 살짝 들어간 연보라색이에요. 색깔은 이게 제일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사선의 핀셋. 아, 요거는 끝이 조금 네모난가 봐요. 그래서 부드럽게 뜯기진 않는데 조금만 갈아주면 되겠다. 조금 꺼끌꺼끌한 느낌이 있어요. 살짝 갈아주면 괜찮을 것 같네요. 이렇게 제가 사용할 핀셋도 네 가지 구매했습니다. 네임 스티커를 샀어요. 테두리가 파스텔 색상으로 되어 있어서 예쁘고 두 줄, 세 줄로 나눠서 쓸 수 있게도 되어 있습니다. 한 장에 여덟 가지의 디자인으로 총 여섯 장이 들어있어요. 짠! 코팅은 따로 안 된 종이 재질이에요. 예쁘다. 먼슬리에 붙여줘도 될 것 같은? 이것도 한번 잘 써보겠습니다. 마테 덕후답게 마스킹 테이프도 구매를 했어요. 총 다섯 가지 구매했습니다. 숙고하기에 좋은 마테들이에요. 하나당 오 미터씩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뜯어볼게요. 구매한 다섯 가지 전부 재질이 좀 반들반들해요. 보통 쓰는 마스킹 테이프의 종이 질감보다는 코팅이 된 것 같은? 살짝 광이 나요. 빛이 비치는 것만 봐도 광이 나는 게 보이시죠? 해가 지는 것 같기도 하고 해가 뜨는 것 같기도 한 하늘이에요. 뒤에 이형지가 붙어 있어서 필요한 만큼 잘라서 붙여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파란 하늘이에요. 오, <laughs> 삐뚤어졌다. 숙구하기에 너무 좋은 잔디 마테예요. 잔디의 질감이 살아있어서 너무 예뻐요. 예쁘다. 이거는 화단 마테예요. 울타리랑 붉은색 꽃들이 가득한 화단. 마스킹 테이프들을 만졌을 때 질감이 손에 좀 느껴져요. 탄탄한 것 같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예쁩니다. 밤하늘이에요. 마스킹 테이프들 정말 예뻐요. 색감도 되게 선명하고 재질도 탄탄하고 아주 잘 샀습니다. 종류가 더 있었는데 다음에 더 살까봐요. 예쁘다. 바인더를 세 가지 구매했어요. 일체형으로 된 바인더 하나랑 철제 클립으로 된 바인더 하나를 구매했습니다. 이전에도 바인더를 구매했는데 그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재질도 되게 탄탄하고 떡매들을 이렇게 넣어서 보관하고 있는데 지금 얘네가 너무 빵빵해졌어요. 그래서 같은 속지 크기로 구매를 했습니다. 한 칸에 좁은 폭이 십이 센티미터, 넓은 폭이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바인더예요. 넣는 방향은 이렇게. 비닐 재질이 정말 탄탄해요. 그래서 타오바오를 통해서 바인더를 구매하는 게 정말 좋더라고요. 가격도 괜찮고 진짜 탄탄한 비닐. 비닐 소리가 크게 안 나죠. 이 사이즈 바인더 하나 구매했고, 이 두 가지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제품이랑 크기가 같아요. 이렇게 추가적으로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이번에 타오바오에도 있길래 같이 구매를 해줬습니다. 끈을 걸 수 있게끔 같이 들어있고, 바인더 크기는 똑같고 속지는 세 칸짜리랑 여덟 칸짜리를 구매했어요.
속지 재질이 어떤지 한번 열어볼게요. 바인더 하나에 속지 서른 장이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고, 속지 재질은 일반적으로 제가 구매해서 쓰고 있는 하프비 화다 제품이랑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완전 똑같은? 이 바인더는 재질이 되게 탄탄한데 이 바인더랑 다르게 조금은 더 야들야들한 느낌. 비닐 소리 들리시죠? 그런데 저는 지금 쓰는 바인더 잘 쓰고 있어서 얘도 추가적으로 필요해서 샀을 뿐이라 무난하게 잘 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인더가 점점 늘어가네요. <laughs> 예전에 바인더 소개 영상을 올렸는데 나중에 다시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바인더가 달라지기도 하고 많아지기도 해서. 오, 바인더 속지 부자 됐어요. 여기에 더해서 생활 잡화를 조금 구매했어요. 이거는 키보드 케이스입니다. 겉에는 흰색이고 안에는 은색이에요. 반짝반짝. 지금 사용하는 태블릿에 꼭 키보드를 함께 써주고 있어요. 집에서는 다른 키보드를 쓰는데 외출용으로 로지텍 키보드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외출할 때 안전하게 들고 다닐 수 있도록 로지텍 키보드 케이스를 구매한 겁니다. 짠! 그리고 안쪽으로 말아 넣어주면 아주 완벽하게 들어갔습니다. 흰색 너무 소중해. 때가 금방 탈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식기 두 가지를 구매했어요. 짜란! 파손 없이 배송이 잘 되었네요. 꽃무늬가 있는 유리 그릇입니다. 시리얼 먹기에도 괜찮고 과일을 담아 먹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소품을 넣어놓는 그릇으로 써도 예쁠 것 같고 다용도로 활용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토끼 모양의 쟁반. 이것도 물건을 담아두는 트레이로 써도 되고 간단한 간식을 얹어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토끼 모양 너무 <laughs> 귀엽죠? 진짜 얘는 그냥 여기 두고 소품 얹어두는 걸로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랑 세트인 숟가락 포크도 있습니다. 너무 귀엽다. 마감도 잘 되어 있어서 매끄러워요. 받침대로 써도 되겠는데요? 너무 귀여워라.
잘 자리 잡고 있는 잠옷, 책장, 서랍장, 수납함에 더해서 여기 있는 전부가 제가 이번에 구매한 것들이에요. 이번에 구매한 것들도 실패 없이 아주 다 마음에 들어요. 열심히 서치한 보람이 이럴 때 느껴집니다. 한번 쉽겟으로 구매를 하기 시작하니까 물건을 찾는 재미가 있어요. 뭔가 찾아내는 재미? 앞으로도 기회가 된다면 다양한 물건들을 찾아서 보여드릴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